안녕하세요. 저는 앤틱 콜렉터 송호입니다. 제가 하는 일은요, 유럽 지역을 다니면서 유럽 100년이 넘은 골동품들을 수집하는 수집가입니다. 저는 유럽 지역을 다니면서 유럽의 커피 문화, 음식 문화, 와인 문화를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았는데요. 그 중에서 와인이 어느 순간에 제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래서 와인과 사랑하게 되었고요. 현재는 앤틱 갤러리를 운영하면서 앤틱 와인 카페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한 10여 년 동안 여러분들과 만나고 있는데요. 제가 만나는 그 여러분들이 와인에 대한 에티켓이나 또 와인을 따는 법, 마시는 법, 또 와인과 소통하는 방법들을 몰라서 난처해지는 <laughs> 그런 광경들을 많이 보았어요. 그래서 제가 조그마나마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어떨까 하는 마음에 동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앞으로 저를 호쌤이라고 불러주시고요. 호쌤이 들려주는 와인 이야기가 어떤 걸까 한번 기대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와인 스쿨이라든지 또 와인을 소믈리에 과정이라든지 이런 복잡한 거를 떠나서 우리 평범한 소시민들이 바로 옆에 마트에서 한 병 가져온 와인을 어떻게 하면 맛있게 마실 수 있을까? 또 어떻게 하면 예의에 어긋나지 않게 또 와인을 접할 수 있을까? 또 나중에는 와인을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닌 오감으로 느끼는 그런 감성적인 친구가 될 수 있는 그런 소울메이트 와인을 여러분들께 만들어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와인과 친구가 되는 날까지, 와인과 사랑에 빠지는 그날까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까이 옆에서 함께 제가 알고 있는 모든 부분을 공유하면서 나가고자 합니다. 여러분 앞으로 기대해 주시고요. 앞으로 와인을 처음 마시려면 일단 와인을 병을 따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1편에는 와인을 우리가 쉽게 따는 방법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응원해 주세요. 고맙습니다.